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분석할 자료들 정말 흥미로운 질문을 던지고 있더라고요. 단 6거래일 만에 주가가 142% 폭등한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빛과 전자에 대한 자료들이죠.
네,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보니까 이건 뭐 평가가 그야말로 극과 극을 달리고 있더라고요. 한쪽에서는 AI 데이터 센터, 또 6G 시대를 이끌 차세대 기업이다. 이런 장밋빛 미래를 그리고 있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재무 상태를 보라. 이건 위험 신호가 가득한 투기 영역의 종목이다. 이렇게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정말 두 개의 얼굴을 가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상반된 신호들 속에서 빛과 전자의 진짜 모습은 뭘까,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료들을 토대로 이 기업의 미래 가능성과 또 현재의 재무적 현실, 그 아찔한 간극을 집중적으로 들여다보죠. 자, 그럼 먼저 이 폭등의 배경이 된 기대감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500원대 동전주가 순식간에 1,400원대를 넘나들게 만든 그 매력, 도대체 뭘까요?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광 트랜시버라는 부품에 있습니다. 이름이 좀 생소할 수는 있는데 사실 이게 현대 통신 인프라의 거의 심장 같은 부품이거든요. 데이터 센터나 5G 통신망에서 오가는 그 방대한 양의 전기 신호를 빛의 속도로 바꿔주고 또 빛 신호를 다시 전기 신호로 바꿔주는 일종의 초고속 번역가라고 할 수 있죠.
아, 초고속 번역가요?
네, 빛과전자는 바로 이 분야에 특화된 기업이고요. 매출의 97%가 여기서 나옵니다.
비유가 아주 그냥 확 와닿는데요. 그런데 단순히 이 부품을 만든다는 사실만으로 이렇게까지 주가가 들썩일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자료를 보니까 1.6T라는 숫자가 계속 눈에 띄더라고요. 100G, 400G를 넘어서 1.6테라급 제품군까지 완성했다는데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의 기술인가요?
무슨 공상과학 영화에나 나올 법한 숫자 같아요.
그 표현이 과장이 아닙니다. 지금 데이터 센터에서 주력으로 쓰이는 게 100G, 400G급인데 1.6T는 그야말로 차세대 기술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바로 AI 때문입니다.
아, AI요?
네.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의 최신 AI 칩이 아무리 성능이 좋아도 그 칩들끼리 데이터를 주고받는 통로가 꽉 막혀 있으면 제 성능을 낼 수가 없거든요. 1.6T 광 트랜시버는 바로 그 AI 칩들을 위한 왕복 16차선 초고속도로를 깔아주는 것과 같아요.
와, 16차선 고속도로?
그렇죠. AI 모델 학습에 필요한 그 천문학적인 데이터를 지연 없이 처리하게 만드는 핵심 인프라인 셈이죠.
아하, 그러니까 AI 칩의 성능을 100% 끌어내기 위한 필수 부품이다. 이 말씀이시군요.
그렇다면 이 기술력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인데 자료들을 보면 여기에 기름을 붓는 두 가지 거대한 흐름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바로 거시적인 환경이죠. 첫 번째는 정부 정책입니다. K네트워크 2030 전략처럼 정부가 6G 통신망 육성에 굉장히 강력한 드라이브를 걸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 자연스럽게 차세대 통신 부품을 만드는 빛과전자 같은 기업들이 정책 수혜주로 주목받게 되는 겁니다. 국가적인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반영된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더 큰 그림, 바로 미중 무역 갈등이네요.
맞습니다. 미국이 동맹국들이랑 같이 통신망에서 중국산 부품을 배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이게 빛과전자한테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런 분석이군요.
정확합니다. 글로벌 공급망이 재편되는 과정에서 중국 기업들이 빠져나간 그 빈자리를 한국 기업이 차지할 수 있다는 반사이익에 대한 기대감이죠. 이 세 가지, 그러니까 AI 시대에 걸맞은 차세대 기술력, 정부의 6G 육성 정책, 그리고 미중 갈등에 따른 반사이익이라는 강력한 키워드들이 결합되면서 단기 급등의 배경이 된 걸로 보입니다.
1.6T급 기술에 6G, AI, 글로벌 공급망 재편까지 와, 정말이지 지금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키워드는 다 모아놓은 것 같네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정도 기술력이 있으면 벌써 돈을 쓸어 담고 있어야 하는 것 아닌가요? 보내주신 자료 속 재무제표를 보니까 오히려 상황이 정반대인 것 같아서 정말 의아합니다.
바로 그 지점이 이 기업의 가장 큰 딜레마입니다. 미래의 청사진은 화려한데 현재의 금고는 텅 비어가는 상황이죠. 자료에 나온 숫자를 그대로 말씀드리면 2024년 기준 영업이익이 약 마이너스 102억 원입니다.
마이너스 102억 원이요?
네, 작년에도 마이너스 94억 원이었으니까 적자 폭이 오히려 더 퍼졌어요.
잠시만요. 연간 매출액이 약 181억 원인데 영업 손실이 102억 원이라고요? 이건 물건을 팔아서 181억을 벌었는데 인건비니 뭐니 다 쓰고 나니까 오히려 102억 빚이 생겼다는 뜻이잖아요.
맞습니다. 더 심각한 지표는 ROE, 즉 자기자본 이익률입니다. 자료에 마이너스 33.24%로 나와 있죠.
네네.
이걸 쉽게 풀어서 설명하면 주주들이 투자한 돈, 그러니까 회사의 자본 1억 원이 1년 만에 6,700만 원으로 줄어들었다는 의미입니다. 매년 주주들의 돈 3분의 1을 그대로 까먹고 있는 셈이에요.
3분의 1이요. 와, 그럼 단순히 계산해서 3년이면 원금이 전부 사라질 수도 있다는 계산이 나오네요. 정말 충격적인 수치입니다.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재무 상태가 좋지 않은 거죠? 그 대단하다는 기술로 돈은 못 벌고 어디에다 쓰는 걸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자료들을 종합해보면 몇 가지 이유를 추정할 수 있습니다. 첫째, 그 1.6T 같은 차세대 기술 개발에 막대한 R&D 비용이 계속 투입되고 있을 겁니다. 기술은 완성했지만 아직 대규모 상용화로 이어져서 매출로 잡히기 전 단계인 거죠.
아, 아직은 투자 단계다.
그렇죠. 그리고 둘째는 기존 제품의 경쟁 심화로 수익성이 악화되었을 가능성도 있고요.
가장 큰 문제는 이렇게 본업에서 현금이 계속 유출되는 상황에서 미래 기술 개발이라는 과제까지 안고 있다는 점입니다.
결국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는 하지만 그 투자를 감당할 현재의 체력이 거의 바닥난 상태라는 거군요. 회사는 이 부족한 자금을 어떻게 메우고 있나요?
역시 자료에 나와 있듯이 외부 수혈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유상증자, 즉 새로운 주식을 발행해서 주주들에게 돈을 더 걷거나 나중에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채권인 전환사채, CB를 발행하는 방식으로 겨우 현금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런 방식들이요?
네, 이런 방식은 당장의 위기는 넘길 수 있지만 기존 주주들의 지분 가치를 희석시키는 문제가 있죠. 이런 재무 상태가 지속되면 관리 종목 지정이나 최악의 경우 상장 폐지 심사 대상이 될 수도 있다는 잠재적 리스크를 안고 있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AI 데이터 센터의 미래를 책임질 최첨단 부품을 개발한다는 장밋빛 청사진 뒤에는 매년 수십억의 적자를 내면서 외부 수혈 없이는 버티기 힘든 위태로운 현실이 있다는 거네요.
어떻게 메울 것인가가 이 회사가 직면한 가장 큰 숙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상반된 신호를 가진 심지어 재무적으로는 위험하기 짝이 없는 주식이 6거래일 만에 142%나 올랐다는 사실이 정말 미스터리입니다. 도대체 누가 왜 이 주식을 이렇게까지 끌어올린 걸까요?
초급 분석 자료를 보면 그 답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이 광풍의 주역은 명백히 개인 투자자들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요?
네, 자료를 보면 상한가를 기록한 날에도 개인이 약 1,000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시장에 풀린 물량을 개미들이 그야말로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인 거죠.
그렇다면 다른 투자 주체들, 예를 들어 외국인이나 기관은 어떻게 움직였나요?
정확히 정반대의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주가가 급등하자 기다렸다는 듯이 약 37만 주를 팔아치우면서 차익을 실현했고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하고 어떻게 보면 가장 충격적인 데이터가 나오는데 바로 기관 투자자의 거래량입니다.
기관 거래량이요?
네, 거래량이 0입니다. 단 한 주도 사지도 팔지도 않았습니다.
잠시만요. 기관 거래량이 0이라는 건 정말 놀랍네요. 보통 이런 테마주에는 단기 차익을 노리는 투기성 펀드라도 조금은 들어오지 않나요? 이건 단순히 기관의 투자 기준에 미달한다는 수준을 넘어서 아예 접근조차 꺼리는 극도의 위험 신호로 봐야 하는 거 아닐까요?
그 해석이 가장 합리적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자체적인 리서치와 리스크 관리 시스템을 통해서 기업의 펀더멘털, 그러니까 기초 체력을 매우 깐깐하게 따지거든요. 그들의 자금이 단 한 주도 들어오지 않았다는 것은 적어도 현재 빛과 전자는 그들의 투자 고려 대상 목록에조차 없다는 강력한 방증이 될 수 있습니다. 미래 성장성이라는 스토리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재무적 리스크가 너무 크다고 판단한 거죠.
그렇다면 기관들이 다시 이 주식을 쳐다보게 만들려면 어떤 변화가 필요할까요? 어떤 이정표가 세워져야 이제는 한번 볼만하다고 생각하게 될까요?
아마 몇 가지 구체적인 성과가 필요할 겁니다.
예를 들어 개발했다는 그 1.6T 광트랜시버를 글로벌 빅테크 기업이나 대형 통신사에 납품하는 의미 있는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다는 공시가 나온다거나, 네, 아니면 적어도 2분기 이상 연속으로 흑자 전환에 성공해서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만들었다는 것을 증명해야겠죠.
아, 실질적인 계약?
지금처럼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라 숫자로 증명되는 실질적인 변화가 있어야만 기관들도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결국 뚜렷한 호재 공시도 없이 기관의 외면 속에서 오로지 개인들의 기대감과 투기적 심리가 빚어낸 급등이라는 분석이네요. 자료에서도 이런 현상을 두고 작전주 가능성이나 주가를 띄운 뒤 물량을 개인에게 떠넘기는 설거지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강하게 경고하고 있고요.
네, 개인 투자자들의 포모, 즉 나만 뒤처질 수 없다는 그 심리가 극대화된 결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상 급등 현상을 인지한 한국거래소 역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했습니다. 이건 시장에 보내는 공식적인 경고등이거든요. 이 주식은 정상적인 흐름을 벗어났으니 뇌동매매하지 말고 투자에 각별히 유의하라는 신호죠.
저 오늘 빛과전자에 대한 자료들을 깊이 파헤쳐 봤습니다. 정리하자면 AI와 6G라는 미래 성장 동력에 대한 폭발적인 기대감, 그리고 수년째 이어지는 적자와 현금 유출이라는 암울한 재무 현실이 극명하게 충돌하는 그야말로 역설적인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최근의 주가 폭등은 기업의 내재가치나 실적 개선과는 무관하게 움직였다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기술적 잠재력이라는 이야기가 개인 투자자들의 투기적 수요를 만나서 만들어낸 현상이죠. 그 잠재력이 실제 수익으로 연결되기까지 회사가 버텨낼 수 있을지, 또 그 과정에서 기존 주주들의 가치는 보존될 수 있을지는 여전히 큰 물음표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 분석은 결국 하나의 질문을 남기는 것 같습니다. 미래에 대한 희망은 현재의 위험을 얼마나 덮을 수 있을까요? 이처럼 펀더멘털과 동떨어져 주가가 요동칠 때 우리는 그 안에서 남들이 보지 못하는 기회를 먼저 발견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 돌리기의 마지막 주자가 될 위험을 감수하고 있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스스로 내려보는 것, 그것이 이번 자료 분석의 최종적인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